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이제 출근하기 전에 제가 승모근을 좀 간단히 풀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 저도 바쁜 게 일상생활 하다 보면은 여기 어깨에 힘을 굉장히 많이 주다 보니까 승모근이 많이 뭉치게 돼요. 근데 이때마다 마사지를 받으러 갈 수가 없으니까 저는 꼭 이때 승모근을 풀어주는데 제가 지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가전류를 이용한 갈바닉, 그리고 에이지락 body shaping 젤, 그리고 천연 허브로 만들어진 파스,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할게요. 하고요. 일단 이 body shaping 젤로 이렇게 뿌려주고, 그다음에 이제 갈바닉 4번. 일단 삐 소리가 나야 돼요. 그래야 전류가 흐르는 거니까. 안 날 때는 이 미스트를 좀 뿌려줍니다. 이쪽이 저는 흉쇄 유돌근 이쪽이 굉장히 많이 뭉쳐요. 그래서 삐삐 소리가 나죠? 이 중간에 이렇게 풀어주고, 그다음에 이 쇄골 쪽으로 이렇게 벌여주고, 이 3박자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뒷목이 엄청 뭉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살 풀어줍니다. 갈바닉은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남이 하는 것보다 혼자서 하는 게 더 좋아요. 이 자가전류를 잡아주는 기계이기 때문에 저는 아침에 이제 정말 좀 바쁠 때는 안 하고 좀 여유가 될 때는 이렇게 꼭 풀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쇄골도 예뻐지고요. 그다음에 승모근이 쑥 내려가요. 그래서 목도 길어지는 효과가 있거든요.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이게 바로 독소랍니다.
보통 이 어깨 라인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어깨 라인을 꾸준히 관리해 주셔야지만 훨씬 더 동안 얼굴과 그다음에 이 바디 라인을 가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쪽으로 이제 그 림프가 정말 중요한 림프가 다 지나가는데 림프가 막혀버리면 순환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얼굴 살들이 빨리 처지게 돼요. 얼굴 라인도 무너지게 되고 그리고 재생도 느리고 그다음에 홍조나 이런 이제 순환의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 갈바닉으로 여기를 꾸준히 하루에 5분씩만 풀어주셔도 이 예쁜 그 어깨 라인을 가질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연예인들 보시면 엄청 예쁘시잖아요. 드레스도 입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래서 이 어깨 라인을 꼭 관리를 같이 해주세요. 여기 보면은 이쪽이 푼 쪽이고 안 푼 쪽인데 목이 훨씬 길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긴 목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쁜 쇄골 라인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비키니 입거나 그다음에 드레스 입기 전에 딱 이 갈바닉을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이쪽도 한번 풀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가볍게 닦아주고요. 그냥 샤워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닦아줍니다. 그리고 이 천연 파스가 있는데 이 파스를 이 라인에 꼭 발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가볍게 손으로 마사지 해주고 여기를 꼭 풀어줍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풀어주시고요.
발라주시고 그러면 예쁜 이제 어깨 라인과 이 쇄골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이쪽이 많이 이제 뭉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같이 풀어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목주름이 고민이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트루페이스 에센스인데요. 이게 데콜테. 이 듀엣 에센스는 목 데콜테 전용 넥크림인데 로션과 젤 두 가지 타입으로 블렌딩해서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주요 성분이 에토신이라는 성분으로 끊어진 엘라스틴 접착제 역할을 해주면서 탄력을 높여주죠. 일명 보톡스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듀엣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블렌딩 해주세요. 그래서 목주름은 한 번 생기게 되면은 잘 안 없어지고 레이저도 할 수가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목주름은 생기지 않게 예방을 해주는 게 중요한데 듀엣 에센스는 이미 생겨버린 목주름도 옅어지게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탄력을 증진해주는 에센스예요. 그래서 발라주실 때 이제 위로 일단은 좀 발라주시고 마사지를 좀 해줄게요. 이걸 꾸준히 해주셔야지, 꾸준히 발라주면은 옅어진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보면은 이 목주름 예쁜 어깨 라인과 목주름을 없애주시고 싶으시면은 이거를 꾸준히 발라주시는 거를 저는 권장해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수분이 뺏기면 안 되고 그다음에 목주름에 영양을 이제 넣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에센스입니다. 이상 Nuskin 진피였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